아침 먹으러 왔어요. 근데 여기는 아침이 정말 잘 나와. 너무 이쁘게 나와. 여기 호스텔에 식당이 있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식당하고 계약을 맺었나 봐요. 그래서 이 식당이 몇 군데 게스트하우스 아니면 뭐 다른 숙소랑 연결을 해서 아침을 여기서 다 먹나 봐요. 와가지고. 음, 아침 먹고 오토바이 어차피 이틀을 빌렸으니까 오늘은 오전에 일단 뜨갈랑랑 계단식 막 논 있고 그네 타는 데 있잖아요. 그네를 탈 건 아니지만 그쪽 가서 한번 살짝 보고 오면 어떨까 싶어요. 먹고 출발할게요. 가자. 어? 쟤들은 뭐야? <laughs> 저 이쁜 옷을 입고 뭐 하는 거야? Hi. <laughs>
They are uh, dancing over there at the.
아, <laughs> 이쁘다, 이뻐.
You can go after.
이뻐. <laughs> 아, 이쁘네. 가야지. 가다가 시장이 있어가지고 잠깐 들렸어요. 뭐 먹을 거 있으면 좀 사면 어떨까 싶어서 과자라도. <laughs> 과자 엄청 좋아해 요새. 아, 언제부턴가 과자에 좀 중독이 됐어. 아, 저쪽 한번 가보자. 여기는 야채와 과일을 많이 파시네요. 그리고 이 꽃들, 신에게 바칠 이 꽃들. 딸기도 있네. 어, 근데 맛이 없어 보인다, 딸기는. 어, 이쪽에는 뭐 먹거리도 몇 개가 팔긴 하는데, 음, 아, 그리고 멋진 풍경. 이 전통 가옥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정말? 아, 나 볼 때마다 이쁜 것 같아, 이거. 작은 사원도 있고, 사람 사는 곳도 있고. 어, 여기는 찬양사리 만드시네? 네, 저렇게 만드시네요. 음, 꽃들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색색별로? 근데 얘는 뭐지? 향기가 나. 이게 뭐지? 익숙한 향기인데? <laughs> 아무튼 이쁘네요, 꽃들. 과자다, 과자. <laughs> 드디어 만난 과자. Selamat pagi. 얘는 뭐야? Apa ini?
Namanya Ucut.
Namanya Ucur. Enak?
Sepuluh.
Enak? Sepuluh? 아, 이거 하나 살게요. Apa ini?
Ucut.
Ucur. Ucur. Ucur.
Iya.
<laughs> Sampai jumpa.
Sampai jumpa.
<laughs> 가다가 도로변에 모내기를 하고 계셔가지고 어떻게 하나 좀 궁금해가지고요. 어, 저렇게 해서 바둑판 같이 만드는 거예요, 논바닥을. 그런 다음에 다 꼭지점에다가 이제 모를 심고 계시는 거죠. 뜨갈랑랑?
Yeah.
아, 여기 뜨갈랑랑. 요금이 있나? Hello, good morning. 아, 안쪽에 숲하는 데가 있구나. <laughs> 아, 옷도 빌려줘. <laughs> 십오만 루피아. 그리고 뭐 사진 찍는 장소. 저는 패스. <laughs> Apa kabar?
Bye.
Just trekking?
Uh, trekking, customer number?
No, I have no customer number.
Uh, with your motorbike?
Yeah?
Oh, okay, that's fine.
<laughs>
And if you decide doing the activity here, you can also pay on.
내려와서 전경을 한번 보고. 사실 이런 계단식 논은 베트남 사파 가서 너무나 많이 봐가지고 그 멋진 장엄한 광경을 보다가 이렇게 아담한 걸 보니까 귀엽네, 귀여워. 귀여운 수준. <laughs> 자, 이제 내려가 봐요. 여기가 다인가? 아, 저쪽으로 쭉 있구나. 저쪽으로 한번 한 바퀴를 돌자. 시간 많으니까 여기서 오전 시간 보내고 우붓으로 돌아가면 될 것 같아. 어, 다리도 있네. 반대편 산 쪽으로 넘어왔는데 길이 계속 이어지면서 위로 올라가네요. <laughs> 등산을 하고 있어. <laughs> 뭐 산책이지 뭐 이 정도. 길 이쁘네. <laughs> 잘 해놨네. <laughs> 근데 덥다 벌써. 어, 저기는 누렇게 익은 벼가 보이네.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닐까? 뭐 물론 전부터 있었겠지만 관광객이 오니까 여기를 좀 더 이쁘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닐까? 여기 도로에 자동차 소음하고 건물들이 보이지 않는 곳을 찾아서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볼게요. 온연한 농촌의 모습을 좀 보자고요. 안쪽으로 들어왔다. 어휴. 아, 이쪽은 벼베기가 다 끝났네. 아, 여기가 끝인가 보다. 그러면 이쪽으로.
여기가 진정한 농촌의 현장이구만. 이 집을 통과해야 되는구나. 어, 여기 땔감이 많네. 음, 여기 음식도 하시고. 정말 여긴 시골집이다, 시골집. 소도 키우시고. 탈북 저렇게 하시는구나. Exit. <laughs> 자, 이제 돌아갑시다. 어, 나 절로 가야 되는데 다 막혀놨네. 여기도 이렇게 구역이 있나 보다. 서로 넘어갈 수 없게 이 각자의 구역을 막아놨나 봐요. 이리로 올라가야 돼요. 다른 데로 나가야 됩니다. 들어온 곳과 나가는 곳이 다르네. 아, 결국 이상한 곳으로 나와버렸네. Thank you. <laughs> 오케이. 여기 아홉 시 반에 들어왔고요. 지금 열한 시, 한 시간 반 동안 한 바퀴 삥 돈 거죠. 어, 괜찮았어요. 걸을만 했어요. 분위기도 좋았고. <laughs> 이제 여기서 우붓 시내에 다시 들어가서 밥을 먹도록 합시다. Perama 투어 앤 트래블, Perama 버스. 버스 시간 좀 알아보려고요. What, what time?
eight thirty in the morning. two hundred thousand.
아, 여기서 우붓에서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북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버스표 좀 알아봤는데 하루 전날 왓츠앱으로 예약은 무조건 해야 된대요. 그리고 어, 와서 어, 돈 내고 버스 타면 되는 거고, 상황 봐서 날짜 잡고, 예, 여기 와서 버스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예약하고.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미리 알아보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위치도 좀 확인해야 되고 가격하고 시간 좀 확인해야 되고, 그래서 와봤습니다. <laughs> 미리미리 준비하는 투철한 정신. <laughs> 와룽 나시 나시 식당 밥 먹으러 왔어요. 점심 먹어야지. 메뉴는 여기 있는 게 다예요. 근데 가격 좀 봐. 엄청 싸. <laughs> 확실히 외곽으로 나오니까. 아, 나시고랭 우당 먹어볼까? 새우볶음밥. 그래, 이게 로컬 식당이지. 아, 가격 정말 장난 아니다. 아니, 가격도 싼데 뭐 맛있까? 아이스티가 사천밖에 안 해. 이거 먹자. Passion fruit. 음식이 나왔습니다. <laughs> 주스.
음, 괜찮아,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laughs> 그리고 새우볶음밥. 아, 그러고 보니까 아침에도 볶음밥 먹었잖아. 아, 딴 거 먹을 걸 그랬나? 근데 선택의 폭이 많이 없었어요. 음, 맛도 괜찮아. 음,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이전까지 passion fruits 주스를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먹어봤나? 아니야. 음, 맛이 괜찮네. 음, 밥에다가 이렇게 올려 먹으면 이상할 것 같잖아요. 근데 안 이상해. 좀 괜찮아. 아, 밥 다 먹었고 이제 폭포를 갈 거예요. 근데 폭포가 우붓 근처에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디를 갈까 딱 한 군데만 가고 싶어가지고 숙소 직원 그리고 그 숙소 근처에 사시는 분들 다 물어봤어요. 어디가 좋은지. 그 투표같이 이렇게 표가 쌓인 게 한 군데가 있어요. 이름이 뭐더라? 이름이 티부마나 폭포. 그래서 거기 지금 티부마나 폭포를 이제 갈 거예요. <laughs> 아, 가보자고요. 이 더위를 식혀줄 폭포를 한번 가봐야지. 음. Dua dua puluh delapan?
Dulu lah, ah, good, ya, pintar.
Dua puluh delapan. <laughs> Terima kasih.
Terima kasih.
Bye. 티부마나 waterfall ticket counter.
Selamat siang, Om Swastiastu.
Selamat siang.
Dua puluh ribu.
Dua puluh ribu? 아, 여기 입구부터가 되게 괜찮다. 되게 잘 꾸며놨어. 이쪽으로는 논이 쫙 펼쳐져 있고, 길도 잘 돼 있고, 어, 저 앞에 무슨 사원도 있구만. 어, 사원도 이쁘네. 물론 들어갈 순 없지만. 이 사원은 달람 아궁 템플. 그리고 폭포는 이쪽. 내려가는 길까지도 깔끔하구만. 일로 가면 waterfall이고, 저기로 가면 또 뭐가 있나봐. 그냥 강가에 있는 사원인가 봐요. 어, 계곡물이 흐르고 옆에 작은 사원 있고 이런 것도 있네.
아, 폭포 보인다. 생각보다 별론데? 이게 뭐야? 이게 메인이 아닌가? 아, 그러네. 여기가 메인이구만. 어, 폭포가 왜 이렇게 정직해? 와, 웃긴다, 여기. 폭포가 이제 되게 정직해. 그냥 일자로 쭉 내려와. <laughs> 이상해. 폭포 물 같지가 않고 물기둥이 위에서 내려온다는 느낌? 어, 좀 특이하다, 여기. 폭포 와서 물에 들어가서 수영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물이 더러워 보여. 너무 탁해. 내가 생각했던 그런 물이 아니야. 어떻게 할까요? 저 물에 들어갈까요, 말까요? 저 물에. 어, 여기 또 뭐야? <laughs> 여기 작은 폭포도 있어. 아, 물에 들어가다 나오니까 시원하고 좋구만. <laughs> 저기 폭포까지 가보고 싶은데 괜히 무서워서 못 가겠어. 아무도 안 가잖아. 누구라도 가면 따라갈 텐데. 저 폭포까지 가면 안 된대요. 여기서 아저씨가 막 깃발을 흔들어. 들어가지 말라고. <laughs> 이 깃발을 막 흔드셨어요. 들어가지 말라고. 아, 근데 볼수록 폭포가 자연 폭포 같지가 않고 인공 폭포 같아, 인공 폭포. 저기 있는 메인 폭포도 메인 폭포지만 이쪽에 있는 이 미니 폭포도 사진 찍기는 더 이쁠 것 같아. 음, 예를 들어서 <laughs> 잠깐만. <laughs> 어, 추워, 추워. 슬슬 가자, 이제. 자, 이제 어떡하지? 시간이 좀 일러요. 숙소로 들어가기엔 좀 너무 빠르고 근처에 다른 폭포가 있긴 한데 거길 가자니 조금 늦은 감이 없잖아 있고, 아, 바로 옆에 있으니까 천천히 가면서 생각을 해볼게요.
Welcome to 타만사리 Waterfall. 어, 지나가는 길에 있는 거라 그냥 바로 도착은 해버렸는데 뭘 고민을 해. 아, 몰라, 그냥 저리 가. 아, 여기 입구도 이쁘네. 아유, 귀여워라. <laughs> 얘들 뭐야. <laughs> 수영하기는 여기가 좋겠다. 아, 이 위에는 사진 스팟이야. 그리고 밑에는 수영하는 곳. 아, 물을 인위적으로 막아놓은 거구나. 오. 이쪽은 어느 동네를 가나 이쁘다 정말. 와, 이 작은 마을도 이뻐. 이 작은 마을도 이쁜 게 아니라 모든 마을이 이뻐요. 연 날리는구나. 어, 연 어딨어, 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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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떨어진다. 연 떨어진다. <laughs> 와, 연 날리는 아이. 아, 정겹다. 이뻐, 이뻐, 정말 이뻐. 얼뜻 보면 사원 같은데 이게 사원이 아니라 일반 가정집이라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 생각에는 발리의 매력은 폭포도 아니고 계단식 논도 아니고 그냥 이런 마을, 이런 동네, 이게 진짜 매력인 것 같아요. 발리의 매력. 아, 가다가 따뜻한 차가 먹고 싶어가지고 아까 왔던 식당 다시 찾아왔어요. 아, 아예 여기서 밥을 먹을까? 지금 다섯 시 조금 넘었는데. 아까 가도가도 먹고 싶어가지고 좀 망설이긴 했었잖아요. 아, 가도가도? <laughs> 아, 아우 시큼해. 오렌지차, 오렌지. 따뜻한 오렌지차.
그리고 보니까 아침에 사놓은 그 도너츠 같은 빵 있었잖아. 그거 갖고 와야 되는데 그거랑 같이 먹어야겠다. 잊고 있었어요. 아니야, 이거는 가도가도 먹고 후식으로 먹자. <laughs> 여러분, <laughs> 가도가도로 아까 시켰잖아요. 소리 내서. 아까 영상 찍혔을 텐데 가도가도 시키는 거. 아, 가도가도? 그런데 아까 응 했는데 잊고 있었나 봐. 아무리 써도 안 갖고 와. 가만히 놀고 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물어봤더니 잊어버렸대. <laughs> 저 웃고 계신다. <laughs> 가도가도가 나왔습니다. 삼십 분 만에. 이거는 만 오천짜리 가도가도. 자, 맛을 보겠습니다. 음. 가도가도는 어디서 먹어도 괜찮아. 이 집의 가도가도는 숙주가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아, 내 사랑 가도가도. 음. 가도가도는 뭐 순식간에 사라졌고요. <laughs> 아침에 산 빵인지 과자인지 이것도 먹어봐야지. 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좀 더 딱딱한 우리나라 약과 같은 느낌이에요. 음. 아무튼 씹는 느낌이나 맛은 우리나라 약과랑 비슷해요. 음. 많이 좀 달아요. 근데 <laughs> 괜찮아. <laughs> 다 괜찮아. 먹으면 다 맛있어. 순삭. 아이고, 매, 배부르구만. 지금 여섯 시 십오 분. 이 상태로 이제 숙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우, 시큼해. 이제 천천히 숙소 들어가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좋은 밤 보내시고. 그럼 다음에 봐요. <laughs> 가자.